여러분, 오늘 아침 식사 떠올려 보세요. 현미밥에 나물 반찬, 된장국 한 그릇, 저녁엔 생선구이에 샐러드 한 접시, 속 편하고 건강하게 먹고 있어 하는 생각이 드시죠? 튀김은 피하고 기름진 음식도 줄이고 특히 오십오 세 넘으면서부터는 더욱 조심해서 드시잖아요. 그런데 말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건강하다고 믿고 먹는 그 음식들 중에 몸의 균형을 무너뜨리는 것들이 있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저는 지난 십오 년간 시니어 건강 상담을 해오면서 수천 명의 분들을 만났습니다. 그분들이 공통적으로 하시는 말씀이 있어요. 예전엔 아무리 먹어도 괜찮았는데 요즘은 조금만 잘못 먹어도 몸이 바로 신호를 보내네요. 맞습니다. 음식이 나쁜 게 아니라 우리 몸이 바뀐 겁니다. 그런데 식습관은 그대로예요. 오늘 이 영상은 단순히 이 음식 먹지 마세요 하는 공포 마케팅이 아닙니다. 오십오 세 이후 달라진 몸에 맞춰 어떻게 먹어야 하는지 그 실질적인 방법을 알려드리는 시간입니다. 지금부터 삼십 분간 집중해 주시고 이 정보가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응원이 더 좋은 정보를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자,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꼭 이해해야 할 게 있습니다. 오십오 세를 기점으로 우리 몸에서 가장 먼저 변하는 것이 뭘까요? 바로 대사 속도입니다. 음식이 들어오면 분해하고 흡수하고 필요한 것만 남기고 나머지는 배출하는 이 모든 과정이 조금씩 늦어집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변화가 일어날까요? 첫째, 위산 분비량이 줄어듭니다. 젊을 땐 강한 위산이 음식을 빠르게 분해했지만 이제는 그 힘이 약해집니다. 소화 시간이 길어지고 속이 더부룩한 느낌이 자주 드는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둘째, 담즙 분비가 원활하지 않습니다. 쓸개에서 나오는 담즙이 지방을 분해하는데 이 기능이 떨어지면서 기름진 음식을 먹었을 때 속이 불편해집니다. 셋째, 간의 해독 속도가 느려집니다. 젊을 때는 간이 이십사 시간 풀가동하며 독소를 처리했지만 이제는 그 속도가 느려져서 몸에 잔여물이 쌓이기 쉽습니다. 이 세 가지 변화가 왜 중요할까요? 바로 이 지점에서 건강한 음식이 부담스러운 음식으로 바뀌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볼게요. 샐러리, 케일, 우엉 같은 채소들. 섬유질이 풍부해서 젊을 때는 장 건강에 좋다고 권장받던 음식들이죠. 그런데 오십오 세 이후에는 이 과도한 섬유질이 오히려 장을 긴장시키고 복부 팽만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장의 연동 운동이 예전만큼 활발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또 다른 예를 들어볼까요? 시금치나 근대 같은 잎채소. 항산화 성분이 많고 철분도 풍부합니다. 하지만 해독 속도가 느린 몸에서는 이런 성분들이 완전히 처리되지 않고 남아서 오히려 신장이나 간에 과부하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핵심은 이겁니다. 음식이 나빠서 문제가 생기는 게 아니라 몸이 바뀌었는데 식습관만 그대로이기 때문에 문제가 생기는 것입니다.
이걸 이해하면 앞으로 제가 말씀드릴 내용들이 훨씬 쉽게 받아들여질 겁니다. 자, 그럼 이제 몸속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흐름을 정리해 드릴게요. 대사 속도 저하, 잔여 성분 축적, 염증 증가, 혈관과 장기 부담, 회복력 저하. 이 패턴으로 진행됩니다. 대부분의 시니어분들이 나이 들면 당연히 이렇지 하고 넘어가는 증상들, 예를 들어 아침에 일어났을 때 몸이 뻐근하다거나 소화가 안 된다거나 피부가 거칠어진다거나 하는 것들. 이런 증상의 상당수가 사실은 노화 자체가 아니라 음식과 몸의 불균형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이 불균형을 만드는 식습관은 무엇일까요? 지금부터 하나씩 풀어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사실 하나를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대부분의 문제는 음식 그 자체 때문이 아니라 먹는 방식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볼게요. 첫째, 오래 냉장 보관한 채소를 다시 사용하는 습관. 냉장고에 채소를 넣어두면 신선하게 보관된다고 생각하시죠? 맞습니다. 일주일 정도까지는요. 그런데 이 주, 삼 주 지난 채소는 겉보기엔 멀쩡해 보여도 세포 구조가 무너지고 미생물이 증식하기 시작합니다. 이걸 데쳐서 먹으면 괜찮을 것 같지만 사실 데치는 온도로는 완전히 제거되지 않는 독소들이 있습니다. 이게 몸속에 들어가면 간과 신장에 부담을 주고 장내 염증을 일으킵니다. 둘째, 충분히 익히지 않은 채소를 생으로 먹는 습관. 샐러드 좋아하시죠? 저도 좋아합니다. 그런데 오십오 세 이후에는 생채소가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브로콜리, 케일, 양배추 같은 십자화과 채소들. 이 채소들은 날것으로 먹으면 갑상선 기능을 억제하는 성분이 있습니다. 젊을 때는 몸이 이걸 잘 조절하지만 나이가 들면 갑상선 기능 자체가 약해진 상태라서 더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셋째, 발효가 진행된 국물에 특정 채소를 반복적으로 넣어 끓이는 습관. 된장찌개, 김치찌개 자주 끓이시죠? 여기에 시금치, 근대, 쑥갓 같은 잎채소를 넣으면 맛도 좋고 영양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조합이 문제가 될 수 있어요. 발효 음식 자체가 이미 나트륨이 높은데 여기에 질산염이 많은 잎채소를 넣고 끓이면 체내에서 아질산염으로 변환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게 장기적으로 축적되면 염증 반응을 일으킵니다. 넷째, 영양소를 파괴하는 조리법. 채소를 너무 오래 끓이거나 너무 센 불에 볶으면 비타민과 미네랄이 거의 다 파괴됩니다. 그러면 결국 섬유질 덩어리만 먹는 셈이 되는데 이게 장에 부담만 주고 영양은 거의 없는 상태가 됩니다. 다섯째, 특정 채소를 과도하게 많이 먹는 습관. 몸에 좋다니까 매일 먹어야지 하면서 같은 채소를 반복적으로 드시는 분들 많으시죠? 예를 들어 당근을 매일 갈아서 마신다거나 양파를 매 끼니마다 먹는다거나. 문제는 어떤 채소든 과하면 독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당근에는 베타카로틴이 많은데 이게 과하면 간에 부담을 줍니다.
양파의 유황 성분도 과하면 속쓰림과 가스를 유발합니다. 이런 작은 습관 하나하나가 오랫동안 반복되면 몸은 서서히 염증을 쌓습니다. 그리고 그 염증은 어느 날 갑자기 관절통, 위장 불편, 피부 트러블, 혈압 이상 같은 형태로 나타나는 거예요. 특히 오십오 세 이상에서는 젊을 때와 달리 미세한 독소나 잔여물에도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이 장에서 전달하고 싶은 핵심은 단 하나입니다. 음식보다 위험한 것은 오래된 습관입니다. 그럼 이제 구체적으로 어떤 조합이 문제인지 알아볼까요? 지금부터는 실제로 많은 시니어분들이 무심코 하시는 조합인데 몸에는 부담이 큰 식습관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조합들은 각각의 음식 자체는 괜찮지만 함께 먹으면 혈압, 혈당, 장내 환경을 흔드는 방식으로 작용합니다. 조합 일. 잎채소 고나트륨 양념. 예를 들어볼까요? 쌈장에 상추 싸먹기, 겉절이에 깻잎 넣기, 된장국에 시금치 넣기. 이 조합들의 공통점은 뭘까요? 질산염이 많은 잎채소와 나트륨이 높은 양념이 만나는 겁니다. 질산염 자체는 나쁜 게 아닙니다. 하지만 고나트륨 환경에서 체내에 흡수되면 혈관 수축을 일으켜서 혈압이 급상승할 수 있습니다. 특히 저녁에 이런 조합으로 식사하면 다음날 아침 혈압이 평소보다 십에서 십오 높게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조합 이. 발효 음식 단맛 나는 식재료. 김치찌개에 설탕 넣기, 된장국에 감자나 단호박 넣기. 발효 음식은 이미 유산균과 효모가 활동 중인 상태입니다. 여기에 당분이 들어가면 장내에서 발효가 과도하게 진행됩니다. 결과는 가스과다, 복부 팽만, 속쓰림. 특히 오십오 세 이후에는 장의 연동 운동이 느려져서 가스가 빠져나가는 속도도 느립니다. 그래서 배가 빵빵하고 불편한 상태가 하루 종일 지속되는 거예요. 조합 삼. 섬유질 많은 채소, 기름진 음식. 샐러드에 드레싱 듬뿍, 나물에 참기름 넣어서 볶기, 우엉조림 만들 때 기름 사용. 섬유질은 기름과 만나면 장에서 분해되는 속도가 훨씬 느려집니다. 이게 장내에 오래 머물면서 부담을 주고 가스를 유발합니다. 게다가 기름 자체도 오십오 세 이후에는 담즙 분비가 줄어들어서 제대로 소화되지 않습니다. 결국 둘 다 장에 남아서 염증을 일으키는 거죠. 조합 사. 날것 찬 음식. 생채소 샐러드에 차가운 음료, 과일을 냉장고에서 꺼내자마자 먹기. 우리 몸은 음식이 들어오면 일단 체온까지 데워야 소화를 시작합니다. 그런데 찬 음식은 위장의 온도를 떨어뜨려서 소화효소의 활동을 둔화시킵니다. 여기에 날것까지 더해지면 소화 시간이 이 배 이상 길어집니다. 그 사이에 음식이 부패하기 시작하고 가스와 독소가 생성됩니다. 조합 오. 과도한 단백질, 부족한 수분. 고기 먹고 물 안 마시기, 단백질 보충제 먹고 수분 섭취 부족. 단백질은 분해될 때 질소 노폐물을 만들어냅니다.
이걸 신장에서 걸러내려면 충분한 수분이 필요한데 물을 안 마시면 신장의 부담이 가중됩니다. 특히 오십오 세 이후에는 신장 기능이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감소하기 때문에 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우리는 매일 식탁에서 이런 조합들을 무심코 만들고 있습니다. 이 조합들만 피하더라도 몸이 훨씬 가볍고 속이 편안해지는 경험을 하실 겁니다. 그럼 이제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다음 장에서 실질적인 해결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해결 방법입니다. 예방과 완화 중심으로 실제로 바로 적용할 수 있는 원칙을 제시해 드릴게요. 원칙 일. 적은 양을 여러 번 먹기. 오십오 세 이후에는 한 번에 많이 먹는 것보다 소량 다회가 훨씬 몸에 부담이 적습니다. 한 끼에 밥 한 공기 가득 먹는 것보다 반 공기씩 네 번 먹는 게 낫습니다. 위장의 크기가 줄어들고 소화효소 분비량도 줄어든 상태에서 한 번에 많이 먹으면 소화가 안 되고 다 쌓입니다. 구체적으로 어떻게 할까요? 아침 가벼운 죽이나 두부 한 모, 오전 간식 견과류 한 줌, 점심 밥 반 공기 생선이나 닭가슴살, 오후 간식 과일 조금, 저녁 채소 위주로 가볍게. 이렇게 나눠 먹으면 하루 종일 속이 편하고 혈당도 안정적으로 유지됩니다. 원칙 이. 조리 온도 지키기. 너무 낮으면 세균과 독소 위험이 있고 너무 높으면 영양소가 파괴됩니다. 채소는 칠십 도 팔십 도에서 삼십오 분 정도 데치는 게 가장 이상적입니다. 이 온도에서는 세균은 죽고 영양소는 대부분 보존됩니다. 고기는 내부 온도 칠십오 도 이상으로 완전히 익혀야 합니다. 반쯤 익은 고기는 소화도 안 되고 세균 위험도 있습니다. 국물 요리는 팔팔 끓인 후 약불로 십 분 정도가 적당합니다. 너무 오래 끓이면 영양소가 다 날아가고 나트륨만 농축됩니다. 원칙 삼. 오전 점심 중심 섭취. 저녁 늦게 먹을수록 대사 속도가 떨어져서 잔여물이 축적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우리 몸의 소화효소는 오전 십 시부터 오후 이 시 사이에 가장 활발하게 분비됩니다. 이 시간대에 주요 영양소를 섭취하는 게 가장 효율적입니다. 저녁은 가볍게 오후 칠 시 이전에 마무리하세요. 그리고 저녁 식사 후 최소 삼 시간은 공복을 유지한 상태로 잠자리에 드는 게 좋습니다. 원칙 사. 함께 먹으면 좋은 조합 활용. 이제 좋은 조합을 알려드릴게요. 채소 식초. 식초의 산성 성분이 채소의 질산염을 중화하고 소화를 돕습니다. 샐러드에 발사믹 식초를 뿌리거나 나물 무칠 때 식초를 조금 넣어보세요. 섬유질 물. 섬유질이 많은 음식을 먹을 때는 물을 충분히 마셔야 합니다. 물이 섬유질을 부드럽게 만들어서 장을 자극하지 않고 부드럽게 통과하게 해줍니다. 단백질 비타민씨. 고기나 생선을 먹을 때 레몬즙을 뿌리거나 파프리카를 곁들이세요. 비타민씨가 단백질의 소화를 돕고 철분 흡수율도 높여줍니다.
발효 음식 채소. 김치나 된장을 먹을 때 생채소보다는 살짝 데친 채소를 곁들이세요. 발효균과 열처리된 채소가 만나면 장내 환경이 안정됩니다. 이 네 가지 원칙만 실천해도 오십오 세 이후 건강은 이 배, 삼 배 더 안정적이 됩니다. 지금까지 들으신 내용 복잡해 보이지만 사실 결론은 하나입니다. 몸은 바뀌었는데 식습관은 그대로였다. 오늘 당장 바꿔야 할 단 한 가지는 예전처럼 먹어도 괜찮겠지라는 생각을 버리는 것입니다. 오십오 세 이후의 몸은 이십 대, 삼십 대 때와 완전히 다릅니다. 같은 음식을 먹어도 다르게 반응하고 같은 습관도 다른 결과를 만듭니다. 여러분의 식탁은 여러분의 하루 컨디션과 직결됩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단 하나라도 바꾼다면 몸은 금방 반응합니다. 일주일만 실천해 보세요. 속이 편해지고 아침에 일어났을 때 몸이 가벼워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오십오 세 이후를 더 건강하고 활기차게 만드는 식습관, 생활습관 정보를 정확하고 쉽게 알려드릴 테니 지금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내일을 위해 제가 계속 책임지고 정보를 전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